예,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이 은혜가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힘내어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이제 히브리 사람을 도와주다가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것이 발각돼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지 않습니까? 도망간 지가 벌써 사십 년이 됐어요. 사십 년이 됐는데 이제 팔십이 됐겠죠? 사십에, 사십에 그 애굽에 도망갔는데 팔십이 됐습니다. 팔십이 됐을 때는요, 이제 모세가 나이도 많이 들었고 이제 속사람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십 대는 혈기가 많은 사람이죠. 의욕이 많은 사람이죠. 정의감도 많았을 겁니다. 힘도 셀 것입니다. 근데 팔십에 그런 혈기 같은 것이 사라집니다. 이 모세는 팔십이 됐을 때 성경에 보니까 온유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팔십, 모세가 나이 팔십 대 나타나셨어요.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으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믿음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생각을 들어요. 사십 대 얼마나 활력 있고 또 생각도 반짝반짝 빛나고 또 얼마나 의욕적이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 그때 들어 사용하지 않으셨을까요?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열심히 배웠으니 얼마나 똑똑했을 것이며 얼마나 지혜로웠을 것이며 얼마나 또 여러 가지 정치적 센스도 탁월했을까요? 그런데 사십 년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양을 치는 사람. 근데 그 양 치면서 뭘 했을까? 양 치는 것만 잘했을까? 잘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애굽의 왕자로서 교육을 잘 받은 다음에 쓰신 것이 아니라 사십 년이 흐른 후에 이 모세를 들어 사용하시, 사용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느냐, 어떤 사람이냐, 바로 온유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온유한 사람입니까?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앞서려 하, 앞서려고 하지 않죠. 온유한 사람은 언제나 겸손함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요, 따뜻한 사람이지요.
사십 대 모세는요, 뭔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지만 혈기가 없었어요. 혈기가 없었다 보니까 사람을 죽이는 일도 서슴없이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흔적을 없애려고 그 사람을 아무도 안 보는 것처럼 생각하고 묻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때에 혈기를 갖고 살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의욕은 좋아요. 그러나 의욕이 혈기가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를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 걸 보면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그런 자세가 됐는가, 온유함으로 준비됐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을 하더라도 온유함으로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더라도 온유함으로 생각하고, 모세처럼 온유함이 가득한 성도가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양을 치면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동을 해요. 호렙산에 이르릅니다. 호렙산은 하나님의 산이라고 하죠. 왜 하나님의 산이냐? 하나님께서 거기에 임하셨기 때문에 호렙, 하나님의 산이라고 한 것입니다. 호렙산에서 양을 치는데 모세는 신기한 어, 그런 광경을 목격합니다. 떨기나무. 어, 성지순례에 가보신 분은 떨기나무 보셨습니까? 떨기나무가 듬성듬성 있어요. 수도원에 이제 시내산이라고 하는 수, 그런 산 밑에 뭐 수도원이 있는데 수도원에 있는 떨기나무는 참 울창합니다. 아마 수도사들이 물을 잘 줘서 그럴 거예요. 그런데 산에 있는 그런 떨기나무는요, 그렇게 울창하지가 않아요. 그냥 뭐 이렇게 가시나무처럼 쭉 이렇게 서 있습니다. 듬성듬성 서 있어요. 떨기나무는요, 목재로 쓸 수가 없습니다. 또 땔가루 못 쓰기도 아주 불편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광경이 뭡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거예요. 아마 종종 보았을 것 같아요. 이 사막에서 너무 뜨거우니까 바위가 뜨거워지고 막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불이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모세는 그러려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거예요. 한참 지나도 이 불이 이제 다 타야 되는데 안 타고 계속 타는 거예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래서 거기를 구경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신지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 많고 많은 나무 중에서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셨을까? 뭐 별 정말로 그 뭐 백향목 같은 데 나타나시면 야, 역시 우리 하나님 백향목 같은 백향목에 임하실만 하시지 이러실 텐데 왜 떨기나무, 목재로 쓸 수 없고 땔감으로도 쓰기 아주 어려운 떨기나무 임하셨을까? 여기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한결같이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떨기나무와 같이 형편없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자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떨기나무를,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셔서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정말 탁월하고 뭐 반짝반짝 빛나고 이런 사람 가운데, 이런 가운데 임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가려지는 거예요. 그거 아시죠? 우리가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왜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느냐? 그때 왜 역사하시냐면 하나님 나는 한 게 없습니다. 이거예요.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떨기나무 가운데 임한 것은 너 이스라엘 떨기나무 같은 존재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를 들어섰을 것이다. 너를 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역사하신 것을 드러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걸 보면서 하나님 제 삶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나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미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 임하시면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오늘도 삶의 현장으로 나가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힘껏 이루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높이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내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셨어요. 임하시는데 임한 곳이 어떤, 임한 곳이 어떤 곳이 됐습니까? 임한 곳이 이제는 거룩한 곳이 됩니다. 이 모세가 거기를 한두 번 갔다 왔겠습니까? 광야에 뭐 길이 있습니까? 그냥 몇 번 지났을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떨기나무가 임합니다. 떨기나무가 임했을 때 거기는 어떤 곳이 됩니까? 이제는 더 이상 옛날 그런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거기는 거룩한 지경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떨기나무는 더 이상 그 예전의 떨기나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들린 떨기나무죠. 거룩한 나무가 된 거예요.
아주 참 좋은 대궐 같은 집이 있어요. 그 집에 도둑이 살면 그 집을 무슨 집이라고 하는지 아시죠? 도둑 소굴이라고 합니다. 도둑. 초가집이에요. 초가집. 초가집인데 거기 임금이 살면 궁궐입니다. 왕궁이에요. 우리가 형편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우리는 존귀한 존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성전이라고 그랬어요. 이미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임하셔, 임하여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신 그 은혜를 붙들고 담대하고 어, 존귀한 존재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몰라줘도 거기 흔들리지 마세요. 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쓸모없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하셨어요. 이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정말로 담대함으로 존귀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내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떨기나무로 가까이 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릅니다. 모세야, 모세야. 자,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은 모세를 정확히 알고 계신 거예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기 많은 분들께서 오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냥 거쪽 세 번째 줄, 넷째 줄에 앉은 성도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완아, 시완아 부르는 것처럼. 깜짝 놀랬지, 시완이. <laughs> 시완아, 시완아 부르는 것처럼. 우리 김시현 어린이 한번 축복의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시완이가 앞으로 세계적인 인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는 왜 못 나왔어? 야, 목사님 걱정되더라. 야. 우리 시완이가 매일 나오다가 나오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의 이름을 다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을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 그 양치는 자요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모세야, 모세야 불러주셨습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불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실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다 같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말씀하시옵소서. 주님 부르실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속히 응답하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응답하시고 기도의 음성으로 응답하시고 여러 가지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성도, 또 하나님 일하심을 믿는 성도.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소망을 안 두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유, 새벽기도 안 나가면 또 목사님이 이상하게 생각하겠지? 그래서 와서 도장 찍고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지금 역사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는 유월 마지막 날 이 새벽에는 어떤 역사를 이루실까? 하나님을 기대하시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하늘을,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나아갑니다. 나갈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신을 벗으라는 말씀을 주셔요. 자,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신발은 늘 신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죠? 늘 신고 다니는 거예요. 어제 신발이 그 신발이고 오늘 신발이 그 신발이고 신발입니다. 신발이 뭐 더러웠겠습니까? 그저 그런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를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와닿냐면, 아, 우리가 죄라는 것을 깨닫는 게 있어요. 하나님, 이게, 이게 잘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깨달아지지 않는 죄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는 어디에서 깨달아진 줄 아십니까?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때 깨달아집니다. 도덕 윤리적으로 회개하는, 회개하는 것만으로 마치면 안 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비로소, 아, 이거 죄구나. 왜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는요, 죄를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거룩함으로 비춰질 때 우리의 마음이 확 막 녹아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이 죄였군요. 이것이 죄였군요.
오늘날은 죄를 모릅니다. 무디어졌어요. 무디어졌어요. 마치 그 실험실의 개구리처럼 자기가 죽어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죄 안에 머물고 살고 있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이것이 죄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나를 받아주시는구나. 이거 믿어지는 거예요. 아, 그걸 그럴 때, 아, 역시 하나님은 사랑이시여. 사랑이시여, 사랑이시여. 우리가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다 깨닫게 하실 때, 주여, 제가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간절히 부르짖어 회개하는 가운데 십자가의 보혈을 덧입고 죄사함 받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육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우리 성경을 읽다 보면 늘 읽는 말씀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까? 아브라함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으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거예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 늘 교통하고, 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 또 이삭을 만나주셨어요. 이삭과 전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주셨어요. 야곱의 하나님, 야곱 참 사실은 속이는 자이고 아주 이익을 위해서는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그런 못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나주셨어요. 그런 사람도 만나주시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 야곱의 하나님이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부르면서 나는 인천연희교회 아무개 하나님이다. 응? 아무개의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새벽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간절히 구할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구하고 자꾸 두드리라 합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도 소중하지요. 물질도 소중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유산에서 유산을 했는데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저 외국에 가 있어요. 근데 종이 있은 종이 참 똑똑해. 종에게 그냥 내가 죽으면 종이 다 재산을 가로챌 것 같으니까 종에게 그런 거예요. 내가 유언을 남기는데 내가 모든 재산을 다 너에게 줄 테니까, 종에게 놓을 테니까 우리 아들이 딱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하라. 딱 한 가지만 우리 아들에게 줄 테니까 우리 아들이 고르는 거 딱 하나를, 하나만 그에게 주고 다 너의 것을 삼으라. 지금 아버지가 그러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종이 신나가지고 다 그냥 유산이 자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들, 진짜 아들한테 딱 전가하는 거. 아버지께 돌아가셨는데 그 유산을 다 저한테 해주고 딱 하나를 고르라고 하셨습니다. 오셔서 딱 하나 고르세요. 아들이 와서 뭘 골랐을까요? 그 종을 골랐다고 합니다. <laughs> 그 종을 고르니까 <laughs> 종에게 다 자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안 계시면 다 꽝입니다. 다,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이 새벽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을 만나셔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삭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라 말씀해 주시는 은혜가 오늘 성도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일깨우시고 주님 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월의 마지막 날을 새벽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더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 영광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이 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르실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께 고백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신 말씀마다 아멘 아멘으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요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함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역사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소망 중에 간구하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합니다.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부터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고쳐주시옵소서. 입원 중에 있는 성도들을 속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암 중에 있는 성도 완치되게 하여 주시고 재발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래된 질병들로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주여, 악한 병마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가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회가 회복되고 부흥하기 원합니다. 선교가 회복되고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계가 회복되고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화목함을 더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이 땅에 평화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의